그런데 보름 후 우영 씨 부부의 가게에서 한바탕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아니, 고깃값으로 5개월이나 밀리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에이, 이거라도 갖고 가야겠어.
아니, 사정이 있어서 그래요.
에이.
원식 씨에게 큰 돈을 빌려주는 바람에 우영 씨 부부까지 심각한 빚더미에 앉게 된 것입니다.
여보! 아, 무슨 일이야? 괜찮아?
대체 원식 씨 조사 언제 끝나는 거야?
이번 주 내로 다 끝난다고 그랬는데.
아유, 더 이상 못 기다려.
여보! 어디 가? 아, 여보! 아, 여보 같이 가!
그 길로 원식 씨의 집을 찾은 우영 씨 부부. 그런데 인터폰으로 우영 씨 부부를 확인한 원식 씨의 반응이 뜻밖입니다.
여보, 저기 나가서 나 없다고 좀 해줘.
누군데요?
아니, 그냥 일단 좀 나 없다고 좀 해줘.
아, 알겠어요. 아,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어랍쇼, 왜 갑자기 우영 씨 부부를 피하는 걸까요? 결국 원식 씨 아내 주미 씨가 대신 나가보는데요.
안녕하세요.
아, 주 씨, 원식이 좀 만나려고 왔는데요.
오늘 원식 씨 집에 없는데요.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니, 이봐요. 그냥 들어가 버렸어. 뭐야? 혹시 재판 잘못돼서 원식 씨 도망간 거 아니야?
아이씨, 어떻게 된 거지? 아이씨. 잠깐만.
그때 우영 씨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여보세요?
고우영 씨지요. 저 원식이 사촌 형인데요. 원식이로다가 신녀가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아, 예. 아, 일이 어떻게 돼가고 있는 거죠?
지가 그 법무부 장관 정책보좌관이랑 친분이 좀 있어서요. 그 짝을 통해서 빨리 해결할 수 있도록 부탁을 해놨어요.
아, 그래요? 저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십시오.
야, 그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좀만 더 기다려 주셔요.
아, 예. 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야, 들어가셔요.
네네네.
뭐래?
아유, 일이 계속 늦어지고 있나 본데.
뭔가 이상해. 잘못됐어.
뭔가 수상한 낌새를 느낀 두 사람. 직접 검찰청을 찾아가 확인해 보기로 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저기 김민철 검사님 좀 만나러 왔는데요.
김민철 검사님이요? 네. 잠시만요.
우영 씨 부부는 과연 담당 검사를 만날 수 있을까요?
김민철 검사님은 3달 전에 출산을 하셔서 지금 휴가 중이신데요.
에?
네?
누가 출산을 해요?
아니, 김민철 검사님 남자분 아닌가요?
네? 김민철 검사님은 여자분이신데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내가 몇 번을 통화를 했는데.
김민철 검사가 여자라고요? 그렇다면 우영 씨와 통한 남자 검사는 대체 누구란 말입니까?
안 중요한 사건이 어디 있겠습니까? 별 문제 없으면 다음 재판에서 마무리될
결국 우영 씨 부부는 통화 녹취 파일을 들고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저랑 담당 검사랑 수사관까지 계속 통화를 했다고요.
아무래도 공무원 사칭 사기 같은데요. 공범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대체 몇 명인 거야?
아니, 저랑 통화한 사람만 4명이에요, 4명. 누구시죠?
김민철 검사입니다.
저 원식이 사촌 형인데요.
아니, 지금 검사님께서 지금 노력 중이니까 좀만 기다려 보이소 좀.
형사님, 원식이랑 그 공범들 싹 다 잡아주세요.
네, 꼭 좀 잡아주세요.
네, 조사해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흐흐, 사람까지 써서 치밀한 사기극을 벌이다니 친구끼리 정말 너무하는군요. 며칠 후 도피 중이던 최원식이 결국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아, 살살 좀 잡아요.
저 자식이! 야, 최원식! 네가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그게 있잖아.
있지도 않은 사건을 만들어서 사기를 쳐?
우영아, 나도 처음부터 그럴 생각은 아니었어.
야, 검사랑 수사관 행세 부린 놈 누구야? 어? 아, 형사님, 그 사기꾼들은 어디 있어요?
우영 씨, 이게 말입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요.
친구를 상대로 5억 원이 넘는 돈을 뜯어낸 공무원 사칭 사기 사건. 그 실체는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뭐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두 사람 사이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는 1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최원식이 운영하는 사회인 축구단에서 만나 친분을 쌓게 된 두 사람.
우영아, 응. 너 좀 여유 좀 있으면 한 2억 좀 빌려주면 안 될까?
2억? 아니, 잘 나가는 사업가께서 무슨 일인데?
아, 그놈의 리조트 때문에 매번 자금이 꼬인다. 저기 이달 말에 나 어음 해결되니까 내가 이자는 두둑하게 쳐서 줄게.
이자?
응?
그래, 알았어.
성공한 사업가로 알려져 있던 최원식에게 우영 씨는 아무런 의심 없이 큰 돈을 빌려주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최원식은 경영난을 겪으며 엄청난 부채에 시달리고 있었고 지인들에게 돈을 빌려 채무를 변제하며 버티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는 빛 좋은 개살구였지요.
<laughs>
그 이번 주에는 그 돈 준다고 하지 않았어?
미안하다. 저기 내일 어음 들어와. 어?
아, 그래? 내일은 좀 부탁할게.
아, 그래.
아, 그래?
준비해.
그래.
우영 씨가 돈을 갚아달라고 재촉하자 최원식은 못된 계략을 세웁니다. 형사사건에 휘말렸다며 거짓말을 하고 서류를 조작해 자신의 금융자산이 압류돼 있는 것처럼 꾸민 건데요. 거짓 소장을 만들기 위해 실제 검사의 이름을 사용할 정도로 그의 사기극은 치밀했습니다.
피해자는 처음에 지인한테 차용을 빌리기 시작했습니다. 사회인 축구회를 운영하면서 적자가 발생했거든요. 적자를 메꾸는 방법으로 피해자 돈을 빌리는 방법을 시작한 거였죠. 하지만 그 이후 계속 커졌고 더 이상 변제하지 못할 수준이 되고 지인은 계속 돈을 갚아달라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생각해 놓은 것이 보이스피싱 착하는 것 같아요. 그 보이스피싱처럼 내가 지금 검찰청에 돈이 압류되어 있는데 이 압류를 풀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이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돈을 더 뜯어낸 거죠. 믿지 못할 상황임에 불구하고도 계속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피해자 상황을 이용한 경우고 피해자 입장에서 굉장히 억울했고 피해자 입장에서 굉장히 교묘했는 겁니다.
우영 씨와 달리 경아 씨는 최원식을 쉽게 믿지 않았습니다.
김민철 검사님이랑 직접 연결해 줄 수는 없대. 일단 알겠습니다.
아, 예.
우영 씨 부부가 담당 검사에게 직접 전화를 걸어 확인하려고 하자 최원식은 또 다른 사기극을 준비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아, 진짜 검사 이름으로 만들길 잘했지. 가만히 있어봐.
4개의 대포폰을 만든 최원식은 각각의 번호로 우영 씨에게 전화를 걸어 담당 검사, 검찰 수사관, 사촌형 등 1인 5역을 하며 우영 씨를 철저히 속여왔던 겁니다.
처음에 고소장을 받고 피해자가 증거자료를 제출했을 때 공범이 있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왜냐 그러면 5개의 녹취록이 제출했는데 하나는 현재 피해자, 하나는 검사, 또 검찰계장, 다른 검찰서 검사, 사촌형. 5개의 목소리가 전혀 다른 사람이었거든요. 같은 사람 생각을 할 수 없어서 공범관계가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하고 다른 공범들도 확보하기 위해 수사를 시작했으나 수사를 하면 할수록 실체가 없는 겁니다. 마치 유령을 쫓는 듯한 그런 느낌이었던 거죠. 나중에 검거하고 보니까 그 모든 것이 피의자 한 명의 1인 5역이었던 겁니다.
이 자식아.
그럼 그동안 내 돈으로 네 자식들 유학 보내고 기자 딸린 차 타고 다녔던 거야?
어떻게 사람을 이렇게 바보로 만들 수가 있어요?
미안해요, 재수 씨. 우영아, 진짜 미안해. 내가 이번에 들어갔다 나오면 꼭 갚을게. 어?
네가 지금 그런 말이라고 하는 거야, 이 자식아!
1인 5역을 하며 친구에게 거짓말을 해 큰돈을 뜯어낸 최원식은 결국 사기 및 사문서 위조 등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한 번 거짓말을 시작하면 20개의 거짓말을 생각해낼 수밖에 없다는 걸 명심하기 바랍니다.